안녕하세요, 올바른입니다. 하루에도 심하면 종목에 따라서 오 퍼센트씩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장세 속입니다. 흔들리시는 분이 많으실 거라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매일 보는 삼프로티비에서 새로운 인사이트를 주신 케이비증권의 이은택 연구원님의 내용이 너무 좋아서 이에 대한 인사이트를 공유하면서 자료를 구해와 봤습니다. 큰 주제는 이겁니다. 경제적으로 큰 흐름으로 보자면 세계화로 성장을 이루는 시대가 있고 기술 중심의 성장을 이루는 시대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어떤 시대이고 앞으로 테슬라 같은 테크 기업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지금 시기에 테크주를 사는 것, 버블이냐 아니냐는 것에 대해 이 이은택 연구원님의 인사이트를 많이 빌렸는데요. 주요 주제는 지금의 시장이 이천십 년도 전후로 이미 세계화 시장에서 기술 중심의 성장으로 바뀌었다는 겁니다. 이은택 연구원님이 해당 인사이트를 얻으셨다는 책은 페이팔의 공동 창업자였던 피터 틸의 Zero to One이라는 책입니다. 이어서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영상과 함께 시청하시겠습니다.
괜찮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이유가 이제 시대적으로 좀 그 변화가 있다라는 거예요.
음.
이제 시대의 구분을 좀 역사를 좀 보면은 뭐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드릴 말씀은 이제 그 Zero to One이라는 책이 있거든요.
Zero to one?
One, Zero to One 한 오 년 전 셀러였는데 이분 특이하게도 이제 어, 페이팔 창업자고
네. 네.
테크주를 지금 사도 괜찮을까요? 라는 질문을 많이 받으시는데 이에 대해서 주로 괜찮을 것 같다 라고 답하신다고 합니다. 이것이 이제 전체적으로 앞으로 설명드릴 시대적인 변화 때문인데요. 이 성장에는 크게 두 가지 방향이 있다. 세계화 그리고 기술. 그중 우리는 지금 기술 중심의 시대를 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영상 이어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성장을 이끄는 건 크게 두 가지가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는 globalization, 세계화가 이제 성장을 이끌 때가 있고, 어, 또 어떨 때는 이제 기술이 이끌 때가 있는데 이게 두 개가 동시에 오는 경우는 별로 없고, 기술이 이끌 때는 세계화는 좀 죽어 있고, 세계화가 이끌 때는 이제 기술은 좀 죽어 있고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왜 그렇죠? 세계화가 무슨 관계가 있?
두 개는 동시에 오는 적은 거의 없고 둘이 trade-off 관계로서 굴러가는데 기술 중심일 때는 세계화가 더디고 세계화가 중심일 땐 기술 발전이 더디다는 것에 대해서 이프로님이 왜 그런지 한번 질문하셨습니다. 뒤이어서 보시겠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요, 효율성 문제예요. 예를 들면 이제 이런 거죠. 기술의 시대 때는 이제 기술을 발전시킨 걸 되게 선한 거라고 여겨요. 이제 그래서 제가 말씀드릴 게 대표적인 기술 시대가 천구백삼십 년대부터 한 육십 년대까지인데 달나라에 로켓을 보낸다.
음. 네.
아,
아, 그런 건 굳이 인도 가서 이렇게 만들지 않아도 되니까.
그렇죠.
결국에는 이제 문제는 효율성의 문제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들었던 생각을 좀 확장해 볼까 하는데요. 알앤디는 뭉쳐야 살고 세계화는 흩어져야 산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상황에 다 통용되는 말은 아닐 수도 있지만 대표적인 사례로 떠올랐던 게 실리콘밸리와 애플의 사례였습니다. 실리콘밸리는 물론 주 인센티브도 있고 날씨도 뭐 좋다는 이런 문제들도 있지만 결국에는 스탠포드 옆에 고급 인력의 확보가 쉽습니다. 그래서 이미 고급 인력이 사는 장소가 되어버린 이상 이런 공간에서 더욱더 연구원들을 뽑기가 쉽고 반면 애플은 세계화를 굉장히 잘 이룬 기업입니다. 캘리포니아 에이치큐에서 디자인한 오더를 바탕으로 대만으로부터 이탈리아나 미국의 텍사스 인스트루먼트나 마이크론 등으로부터 일본의 무라타나 한국의 삼성 등으로부터 각각의 물품들을 다 받아서 중국의 선전으로 옵니다. 여기서 이제 assemble을 하고 이게 결국에는 그 commodity chain의 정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이프로님이 말합니다.
지금은 어떤 단계에 와 있을까요?
지금은 이제 한번 보시면은 뭐 스페이스X 이런 거에 뭐 얼마 전에도 뭐 우주선을 쏘고 로켓을 쏘고 뭐 이런 것들 나오잖아요. 이런 것들이 저는 단순히 아 그렇구나 뭐 우주선을 쐈구나 그게 아니라 어 우리가 거기에 벌써 열광하기 시작했다고 생각해요.
음.
세계화가 지금 퇴보하고 있습니다. 뭐 교역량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뭐 큰일 났습니다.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죠. 왜냐하면 이쪽이 쇠퇴를 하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세계화가 쇠퇴하면은 우리 어디에 관심을 갖고 있느냐, 사실은 기술이 개발되는 거에 상당한 관심을 갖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그쪽으로 이미 이동을 했고, 뭐 이 책에 보면 한 이천십 년 이후부터 그렇게 이동을 하기 시작했다.
음.
연구원님께서는 스페이스X나 자율주행 등에 이미 우리는 열광하기 시작했고 이미 이천십 년부터 우리는 기술 발전의 시대로 향하고 있다는 설명이십니다. 요즘 많이 언급되는 어, 테크주들을 포트폴리오에 담을 때마다 한 번씩 뜨끔하게 됐던 내용이 이겁니다. 지금의 성장세와 닷컴 버블 때의 유사성을 보고 있자면 이거 왠지 혹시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지금의 파마라 그러죠. 페이스북, 애플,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그리고 버블 당시에 뛰었던 인텔, 시스코, 마이크로소프트, 아이비엠, 루슨트, 오라클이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지금의 FANG 같은 에스앤피 시가총액 내 top five 안에 비중에 대해서 이은택 연구원님이 말하셨습니다.
가장 많이 얘기하는 게 중에 하나가 이 시총 top five 기업들, 에스앤피 오백의 top five 기업이라고 하면 FAANG으로 대표되는 기업들이죠.
예.
그런 기업들이 이제 시가총액 비중이 아이티 버블 수준을 넘었다.
음.
이건 너무 과열된 거다. 이런 얘기들 많이.
예.
이제 이거에 대해서 어떤, 아, 지금까지 얘기한 걸로 보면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사실 천구백구십구 년, 이천 년대보다 지금이 그런 기업들의 비중이 훨씬 더 큰 게 맞아요. top five.
음.
근데 사실은 이게 구십 년대 말하고 비교하는 거는 사실 이게 사과 대 사과 비교는 아니에요.
네.
왜냐하면 구십 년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때는 중국이 막 개혁 개방하면서 세계화 시대가 막 펼쳐지는 시기였죠. 그래서 그때 대장은 사실은 뭐 금융기업이라든지 에너지기업 이런 거였죠. 생각해보시면 그런 기업들은 어, 시가총액 비중이 크기가 어려워요. 왜냐면은 중국에다 공장 지어가지고 저가 노동력 고용한다. 이걸 나만 할 수 있다.
명확한 답변이었는데요. 그러니까 닷컴 버블 수준의 버블을 넘었다 이런 얘기에 대해서 이는 가-, 같은 등급의 비교가 아니며 세계화의 전성기였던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엔 금융이나 에너지업들이 탑이었던 것이 정상이고 세계화 시기에는 세계화가 갖는 특성상 시가총액이 소수한테 몰리기가 어려운 조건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를 잘 비교하려면 육십 년대로 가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언제랑 비교하냐? 지금 사실 비교하려면은 천구백육십 년대로 가야겠죠. 아까 말씀드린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가 뭐 달달에 로켓을 쏘고 이랬던 기술의 시대.
기술의 시대. 예.
그때 이제 컸던 기업들이 뭐 에이티앤티, 가장 큰 대장은 이제 아이비엠 이런 기업이었거든요. 근데 그때 같은 경우에 보면 top five 기업들의 시총 비중이 거의 삼십 퍼센트 좀 넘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때 훨씬, 훨씬 더 크죠. 뭐 왜 그렇게 되냐? 뭐 당연히 예상하셨겠지만 독점력을 갖고 있으니까 기술에 다 갖는 거죠.
음. 기술을 가진 사람이 다 먹는데 기술이라는 건 나도 해볼래 할 수 있는 게 아닌 거니까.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보면은, 어, 제가 볼 때는 뭐 더 갈 룸이 훨씬 더 많이 남아있지 않느냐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시가총액 상위 기술주 더 갈 수도 있다. 전체 시가총액에서 차지하는 비중 같은 게 너무 커졌다고 두려워할 일은 아니다. 뭐 그 말씀이죠.
그렇죠. 더 커지는 게 더 자연스러운 현상이 아닐까라.
예.
당시 이를 비교하려면 천구백육십 년대로 갔는데 그 당시 잘 나가던 기업이 제가 이제 조사를 해보니까 에이티앤티와 아이비엠 등입니다. 이런 탑그룹들이 차지하던 비중이 거의 이제 이십칠 퍼센트, 이십팔 퍼센트 수준이었는데요. 준 삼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것 같습니다. 기술의 특성상 독점력을 기본으로 하기 때문에 이들이 성장이 계속된다는 전제하에는 룸이 좀 더 남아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바로 육십사 년을 기점으로 한 차트가 하나 있어서 이를 가져와 봤는데요. 에스앤피 오백의 top five 비중 자료를 구했습니다. 계속해서 천구백육십사 년부터 시작인데 이 당시가 거의 피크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십칠 퍼센트에서 이십팔 퍼센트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계속해서 비중이 줄어들고 이윽고 십 퍼센트까지 떨어졌다가 아이티 버블 때 십오 퍼센트 내지 십육 찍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떨어지기 시작하는데 그 후에 이천십육 년까지 쭉 떨어지는 기조를 보이다가 이천십육 년부터 계속 다시 증가하여서 최근에는 이십 퍼센트 수준으로 올라갔습니다. 오른쪽의 차트처럼 자이언트 파이브가 차지하는 비중이 이런 차트 하나를 보신다 그러면 미친 듯한 상승을 보이는 것처럼 되어 있지만 크게 볼 때 이 왼쪽 차트로 볼 때는 그 정도는 아니라는 겁니다. 결국에 뉴스나 유튜브나 폭락한다, 뭐 버블이다 이런 얘기들이 사람들의 입과 눈에는 더 오래 머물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이런 얘기들이 많기도 하겠죠. 그리고 뒤이어서 들어보겠습니다.
어, 인터넷을 옛날부터 쓰고 있었지만 겨우 우리가 그동안 했던 건 뭐냐? 이천 년대 우리가 했던 게 그래서 뭐 이렇게 이메일 보내고 뭐 맞아요.
메일이나 쓰고 뭐 동창이나 만나고 사진이나 찍어 올리고 그래 그래.
그 정도였었어요. 네, 잘 안 됐던 거죠.
음.
한 번 가도 금방 시그러. 근데 제가 볼 때는 이 인터넷이 진짜로 쓰임새를 알기 시작한 게 이 스마트폰을 만들기, 만들고 스마트폰을 들고 다니면서 이게 항상 들고 다니니까 여기서 뭐가 파생될까 이런 것들 만들면서 지금은 뭐 넷플릭스 나오고 그게 돈을 벌어가지고 뭐 자율주행도 사실 이 기술이 그 다음 접목된 거고.
음. 그렇죠. 휴대폰으로 인터넷 하기 시작한 다음부터 비즈니스도 생겼고, 어, 우버니 뭐 다 그런 데서 실시간으로 택시 부르고 하는, 집에 있는 컴퓨터로 불러서 봐요.
네. 그렇죠. 네.
이게 왜 안 오시지? 집에 올라가서 다시 컴퓨터를 열어봐야 되나?
음.
기사님 어디쯤 오시나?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아직 사업이 파생되고, 어, 이거 돈 되겠는데 라는 것도 이제 드디어, 어, 한 이십 년 만에 시작하고, 이제 그게 이제 주식시장에서는 중요한 거죠.
네. 예.
전체적으로 놓고 본다면 이 부분이 사실 크게 공감 갔던 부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인터넷은 스마트폰이 나오기 전 한참 전부터 있었지만 비즈니스 모델이 생기기 시작했던 것은 스마트폰에서 터져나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스마트폰이 생기자마자 예로 드셨던 유튜브나 넷플릭스 등의 콘텐츠가 흥한 것이 아닙니다. 바로 흥한 것이 아니라 그 후에 생겨난 거죠. 비즈니스 모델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유튜브나 넷플릭스나 카카오택시 등이 그 후에 나온 거죠. 저는 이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일론 머스크나 스티브 잡스가 대단했던 이유는 기술 발전과 이 비즈니스 모델이라는 부분에 있어서 이런 완성도를 두 개를 놓고 적절하게 저글링할 줄 안다는 생각 때문입니다. 이들은 더 쉽게 더 새로운 열을, 일부는 기술 우위를 주장할 수도 있고 일부는 비즈니스를 주장할 수도 있지만 이 둘을 놓고 적절하게 저글링하기 때문에 더 쉽게 새로운 시대를 열게 되고 개척자가 되고 시장에서 보다 압도적인 지위를 빨리 차지합니다. 벤처 캐피탈 하시는 분들께서 투자할 때 가장 많이 보는 게 뭐냐고 물어본다 그러면 그 리더가 가진 능력입니다. 사람을 가지고 사람을 보고 투자하는 것이 제일 크다는 거죠. 성장하는 산업과 기업은 항상 시기별로 가장 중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어떤 때는 알앤디에 집중해야 될 때가 있고, 어떤 때는 캐펙스를 늘려야 될 때가 있고, 어떤 때는 지금처럼 인도가 지연되는 상황에서는 모델들의 생산 인도가 가장 중요할 때가 있고, 어떤 때는 차량 생산에서의 결함을 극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할 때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누가 더 잘 저글링하느냐에 따라서 이 기업이 얼마나 안정적으로 흘러갈까를 볼 수 있는 하나의 보이지 않는 지표가 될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삼프로티비에 많은 인사이트 얻었던 것을 함께 나눠드리려고 좀 만들게 되었었는데요. 이은택님의 인사이트를 통해서 생각했던 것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졌었습니다. 일요일이 거의 다 지났습니다. 내일은 월요일인데 더 힘찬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올바른이었습니다. 내일은 새로운 테슬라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